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<laughs> 오늘 1월 14일 목요일 이야기죠. 목요일 이야기고요. 오늘은 그냥 예전에 제가 좋아했던 그런 콜포인트들, 그러니까 저희들이 얘기하는 피크타임, 10시 이후에 피크타임이 끝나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착지들 그런 데 가서 콜을 잡아봤어요. 콜을 잡아봤고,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이제 저 역시도 밤새서 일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선 일을 하다 보니까 마음이 상당히 여유로웠습니다. 그런데 오늘 허리가 되게 아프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버스가 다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버스를 안 타고 좀 많이 걸었어요. 많이 걷다 보니까 허리가 뻑적지근하네요. 거짐 키로로 따지면 6, 7km 정도 걸은 것 같아요. <laughs> 무식해요, 무식해. 좌우지간. 오늘 역시 이제 수내역에 들어가게 돼요. 수내역에 들어가서 우리 또 마침 예전에 삼평동에서도 만나뵀던 구독자분, 커피도 또 사주시고, 요즘 저 잘 내는 편인데 이렇게 잘 얻어먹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말씀 나누면서 이제 8시 반 이후에 이제 업단가가 뜨니까 8시 반 이후에 콜을 잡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8시 반 이후에 콜을 잡게 돼요, 오늘도. 그리고 이제 먼저 서대문 쪽 좋은 콜을 마음에 드시는 콜이었나 봐요. 그래서 그 콜을 잡고 가시고, 저는 뒤에 이제 콜을 잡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간 지역은 제가 좋아하는 한강로동, 그 다음에 잠실 쪽에 가면 보통 문정동을 많이 가는데 석촌동 쪽, 그 다음에 위례 쪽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움직여 봤어요. 움직여 봤는데, 그래도 착지가 좋으면서 콜이 있는 지역은 아직까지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럴 거예요. 날씨가 추울 때는 거진 콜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초콜로 보기 드문 단가콜을 잡습니다. 고향 일산동인데요. 10만 4천 원. 저도 깜놀랬어요. 사실은 그 전에 8시 반 전에 울렸던 대화역에 가는 콜이 있었는데 그 콜은 추천가가 5만 4천 원 나왔는데 요건 10만 4천 원이 나왔어요. 물론 이제 스타트가 너무 단가도 좋았기 때문에 물론 착지는 별로일 수 있지만 이 단가 가지고 여기 일산을 안 갈 수가 없죠. 그래서 일산에 내려가게 되면 여기서도 이제 또 콜포인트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저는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라페스타를 가거든요. 저는 그런데 보편적으로 이 시간에 강남 쪽으로 버스를 타고 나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, 근데 이제 시간 쪽으로는 9시 57분, 그래도 명색이 콜이 안 좋은 콜포인트지만 대리기사분들이 이제 되게 많은 곳이잖아요. 근데 저는 라페스타에 머물지 않고 어디 쪽으로 가냐면 일산 동구청에서 보통 마두역 쪽으로 이렇게 걸어갈 때가 되게 많아요.
그래서 프로 배정을 놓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고양시 일산 장항동 쪽 이제 콜포인트를 이제 헤매고 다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동구청에서 내려서 아니나 다를까 이제 마두역 쪽으로 걸어갑니다. 이 콜도 단가콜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16,000원짜리인데 10분 운행하는 거더라고요. 그러나 어찌됐든 그쪽으로 마두역 쪽으로 걸어갔다가 일단은 잠시 프로 배정을 놓은 이유는 1시간 정도 일산에서 엉덩이를 쭉 깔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냥 걸어가요. 일산 동구청에 내려서 천천히 또 걸어가요. 1.5km 정도 될 거예요, 아마도. 그리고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걸었어요. 예전에 이제 저희들 이제 요 영상 올릴 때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콜을 잡기 위해서 많은 테크닉이 있었는데 그 테크닉들을 다 까먹었던 거죠. 날씨도 춥고 콜은 이제 뭐 10시면 끝난다는 어떤 그 가치관 속에서 언제나 이제 버스를 타고 집으로 허둥지둥 가기 바쁘고, 근데 날씨가 추우면서 그런 영향도 있었어요. 그런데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또 콜이 늦게까지 있는 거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마두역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는데 정말 여기서 이 콜을 잡게 돼요. 이 콜은 솔직히 방금 전에 10만 4천 원짜리 콜보다 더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, 사실은. 왜 그러냐면 이제 논현동 콜포인트로 가는 콜이었고 단가도 31,000원 정도면은 추천가 정도 돼요, 예전 같으면. 왜 그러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고양시에서 논현동이나 강남 쪽 나가는 콜 2만 원, 17,000원 그렇게 뜨거든요. 근데 뭐 논현동 또 착지도 너무 괜찮죠. 논현 2동 쪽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강남역이라든지 이런 곳에 비해서 대리기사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버스도 또 다녔어요. 압구정동으로도 옮길 수도 있고 청담동으로도 옮길 수 있었지만 저는 또 요곳에 또 거짐 존버하다시피 해요. 말 그대로 또 이제 그 학동역 그쪽으로 걸어갈까 뭐 할까 요쪽이 이제 상당히 한가롭거든요. 콜이 뜬다 그러면 콜 잡기도 괜찮고. 그래서 이제 한강로 1동 1가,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곳이죠. 왜 기다렸으면 솔직한 말로 복귀콜을 잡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. 그러나 날씨도 따뜻하고 시간적으로도 11시 40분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교통편이 좋은 이제 서울에서 돌아다니는 거를 이제 원칙으로 했어요, 사실은. 왜 그러냐면 분당이라든지 요쪽 같은 경우도 콜 자체가 요즘 빨리 끊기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나마 이제 그 서울의 착지가 괜찮은 곳이라고 하면 단가적으로 설사 이제 단가가 너무 좋고 착지가 별로더라도 M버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집으로 가기에도 상당히 용이하고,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밤새 다니다가 집으로 갈 수 있는 루틴이 너무 많은 거예요, 버스를 타고선도. 그래서 이제 한강로 1가, 여기 삼각지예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이제 버스가 있었어요.
또 그 어디로 갈 것인가. 여기서는 이제 갈등을 때리거든요. 사실은 청파동으로 올라갈 건지 아니면 저쪽 그 용산역으로, 신용산역으로 내려갈 것인지. 그러나 신용산역 쪽으로 내려가다가 또 여기 그 석촌동을 잡게 돼요. 석촌동. 예, 석촌동 상당히 좋죠. 뭐 단가도 괜찮았고요. 그래서 이제 석촌동에서도 버스를 타고 또 문정동을 갈 수가 있었는데 문정동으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여기서도 이제 또 걸어요. 걷다가 이제 용산 동자동이 올라오는데 요 콜을 놓쳐요. 용산 다시 가고 싶었거든요. 동자동은 어디냐면 서울역 근처예요. 여기서도 이제 어찌됐든 간에 각 콜 포인트를 다 돌아다니기 괜찮은데 거짐 이제 50분 정도 헤매이면서 석촌역 쪽으로 걸어가서 존버를 하고 있다가 요 콜을 잡게 돼요. 장지. 여기는 사실은 위례예요. 위례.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롯데시네마 바로 옆에 있는 장지, 하감, 그 다음에 옆에 그 수정 창곡동, 거기가 중심으로 해서. 근데 여기서도 상당히 아까운 게 사실은 적중을 했어요. 2시쯤에 들어갔을 때 위례도 늦게까지 콜이 많이 떠요. 여러분. 많이 뜨고 저희 집 쪽으로 가는 콜도 많이 뜨고 서울 쪽으로 나오는 콜도 뜨고 또 대리기사분들이 없을 때는 업단가로 뜰 때도 있고요. 그래서 메리트가 있었어요. 사실은 이제 요 콜이 뜨고 나서 뒤에 사실은 오늘 퍼펙트하게 여러분들한테 또 어떻게 보면 야 진짜 퍼펙트하게 탔다 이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성북동이 딱 뜨는데 요게 이제 배정으로는 안 올라오고 그래서 찍었는데 뭐 저 혼자 다 좋은 콜을 잡을 수는 없겠죠. <laughs> 요 콜마저 잡았으면 상당히 좋았는데 좌우지간 위례 오늘 이제 콜포인트 체크를 좀 했어요. 여러분 이제 참고하시고요. 여러분만의 또 콜포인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복정동에서는 한 2km 정도 환승주차장에 걸어가면 반디버스가 있어서 집에 들어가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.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제 그 버스를 타고 귀가하더라도 복귀각을 안 잡고 이렇게 이제 좀 돌아다녀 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허리도 좀 아프고, 물론 이제 첫 번째 콜이 단가가 좀 세가지고 5콜을 탔음에도 불구하고 19만 8천 원, 이자는 못 그렸어요. 19만 8천 원을 하긴 했는데 첫 번째 콜 제가 단가 콜을 잡았다 그러면 5, 6만 원 정도, 여기서 이제 평소 때 같으면 4만 원 정도 빠지고 한 15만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. 첫 번째 콜은 상당히 업단이 높은 콜이어가지고 저도 좀 어안은 벙벙했습니다. 예. 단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고 그 손님이 그러더라고요. 단가가 꽤 올랐네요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부분은 카카오한테 <laughs> 따지십시오. 죄송합니다. 그랬더니 손님도 되게 젠틀하신 분이라서 잘 통과를 했던 것 같아요.
예, 오늘 그렇게 콜포인트를 체크를 해봤어요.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날씨가 따뜻할 때는 그 회귀 본능을 버리시고 가능하면 교통편이 허락하는 거. 물론 이제 이쪽 남쪽에서도 택트리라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. 많기 때문에. 그런데 제가 분석한 결과로는 요즘 정자라든지 분당 쪽 같은 경우도 2시가 넘어가면 콜이 뚝 끊기는 느낌이 있어서 서울 쪽을 좀 헤매고 다녀봤어요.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제 복귀 콜이 잡히기 전까지 계속 돌아다니겠다 했는데 결론적으로 한 3시쯤 넘어가니까 콜이 끊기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예, 오늘 고생하셨고요. 오늘도 힘들게 돌아다니신 분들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역시도 또 요 패턴으로 한번 이렇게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겠지만 최선을 다하는 거 <laughs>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